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실 현장은 부천 중동 신축 아파트 포룸 세대입니다. 분양가 사억 칠천구백만 원, 담보실입주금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추가 대출도 가능합니다. 실평수는 삼십이 평, 전용 면적은 십구 평입니다. 일 개동 십삼 층 이십구 세대 분양 중에 있으며 가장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중동역이 있습니다. 인접해 있는 다수의 초중고등학교는 도보 이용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송내 아이씨가 인접해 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위치이며 집 근처에는 관공서, 은행, 공원, 시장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이 인접해 있습니다. 넓은 면적을 제공하는 현관 전실입니다. 신발 수납장도 대형 사이즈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여닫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거실입니다. 온 가족이 모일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거실창을 등지고 보면 주거 일체형 구조 특유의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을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쾌적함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따로 떼어보더라도 각각의 공간은 넉넉합니다. 수납장과 냉장고 자리 모두 충분히 제공되는 대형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과 전기 쿡탑으로 위생적이고 안전한 조리 환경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선반 레인 샤워기, 수납장 등 필수 요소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안방은 넓은 공간에 에어컨이 있어 쾌적함도 보장되는 공간입니다. 보조욕실도 크기가 충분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제공되는 모든 서브룸들은 공간이 매우 넉넉히 잘 빠졌습니다. 세 번째 방에는 길쭉한 구조의 베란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있어 총 두 개의 베란다가 확보된 세대입니다. 자주식 주차장은 세대수 기준 백 퍼센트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과 지하에 마련된 주차장은 넓은 폭으로 편리한 주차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인 택배 보관함까지 있어 여러모로 주민생활 편의 요소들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